일월 구일 오후 다섯 시 오십, 사십삼 분입니다. 자, 이번엔 삼성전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기도 계속 같이 봤던 종목이죠. 어, 이 부분 음, 돌파한 상태에서, 그죠? 지금 상, 장이 계속 좋으니까 어, 뭐 계속 영상은 음, 안 찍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자, 이 부분 고점을 어, 돌파를 했죠. 예, 돌파하고 눌림 주고 지지하는 그런 부분, 그죠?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었을 때 계속 홀딩해도 괜찮다. 이십일선 깨지지 않았고 이 부분까지 왔고 다시 계속 올리는 그런 부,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여기서 박스권 작, 작은 어, 쌍바닥 치고 어, 고점, 여기 고점 이 부분, 여기 쌍고점을 넘고 밑에서는 십이만 사천 원대를 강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 어, 상단에는 여기 쌍, 쌍봉을 만들어 놓고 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기간 조정을 주고 여기서 돌파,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나온 상태에서 어, 지지해주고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다. 자, 수급 보시면 외국인도 계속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고, 기관은 조금씩 차익 실현을 어, 하고 있는데, 음, 조금씩 차근씩 차익 실현을 하고 있어도 거의 외국인이 주도적으로 지금 올라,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음, 이제 뭐, 어, 반 정도 매도하시고, 어, 더 이렇게, 어, 상승을 어, 즐기셔도 어, 괜찮고, 그죠? 어, 올라갈 때마다 이제 분할 매도로 좀 생각을 하셔도 상관은 없겠죠. 음. 자, 언젠가는 계속 마냥 올라갈 수만은 없죠. 이제 각도가 이것도 똑같이 각도가 완만하다가 각도를 좀 세워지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또, 어, 기간 조정을 좀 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주봉도 보시면, 자, 이 부분 돌파했죠. 돌파. 이 부분 쌍, 이 저항 라인이 이렇게 강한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니까, 주봉상에서 돌파하니까 그 이후에 쭉 올라가면서 여기, 어, 고점, 역사적인 신고가 찍고 지지해주고 올리는 그런 모양이다. 지금 대형주 위주로 지금 많이 올라가니까, 어, 이것도 그냥 오주, 오, 오주선 타면서 그냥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죠. 자, 어, 상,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도 월봉으로 보셔도, 어, 한번 올렸고 기간 계속 주고, 그죠? 십이만 사천 원 이, 이 라인대, 어, 준 상태에서 돌파해주고 계속 올리는 그런 모양새다. 아, 계속 가져가시는 분들은 홀딩 전략으로 하시고, 음, 조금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분할 매도 한 오십 퍼센트는 분할 매도하고 차익 실현 해놓고 밑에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어, 나머지는 쭉 가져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거를 못 하셨을 때는 삼화콘덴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삼화콘덴서 이, 여기서 말씀드렸죠. 여기 이날 음, 아, 십이월 십육일 정도에 <clears throat> 이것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말씀드린 다음에 한번 눌림 줬는데 그 다음에 어, 강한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하면서 여기 전고점 부분, 전고점 부분에서 딱 이렇게 맞고 윗꼬리 차, 이 부분은 아, 자, 여기 이 부분을 어, 이제 고점이죠. 이 부분이 다 고점인데 이 고점을 어, 몸통으로 거래량 실리면서 했고 윗꼬리 부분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니, 음, 쫙 말아 올렸다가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어, 차익 실현, 여기 이런 잡혔던 분들이나 밑에서 어, 가는 사람들 차익 실현하게 하고 그 다음날 눌림 주면서 눌림 주고 지지해주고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어, 우상향 어, 가능하겠죠. 이제 어떤 걸 음, 좀 음, 고가에서 어떤 거가 어, 조금 음, 차익 실현 나올 수 있냐. 자, 미국장이 상당히 어, 좋고 우리나라 아, 만약 갭을 이 종목이 상당히 갭을 떴었을 때 그때가 차익 실현 일 차의 차익 실현 어, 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떨어진다는 게 아니고요. 어, 그러니까 엘에스 일렉트릭 같은 것도 보시면 자, 이렇게 쭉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갭 상승을 상당히 많이 하는 그런 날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사, 크게 상승을 했다. 제가 이거, 이것도 어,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죠. 여기 이 똑같아요. 그 삼화콘덴서 말씀드렸던 거랑 날짜 똑같이 어, 십이월 한 십육일 정도에 어, 말씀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다. 만약에 창, 어, 여기서도 딱 전고점에서 이 전고점이라든지 이런 데서 단기적으로 어, 조금 어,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만약에 고점으로 계속 올라가는데 이렇게 갭 떴다 하면은 장기적으로 조금 차익 실현을 어, 조금 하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따로 종목은 음, 지금 이 종목 설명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 나, 나, 아까 엘에스 일렉트릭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제 갭, 갭 뜨는 날이 있어요. 갭 시초가부터 갭이 어, 상당히 떴, 떴었을 때 이거 아니 삼성전기네. 삼성전기가 아니라 삼화콘덴서 같은 거 계속 봐도 좋은데 이제 그럴 때를 조금 약간 일부 차익 실현하는 부분으로 생각이 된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자, 이 정도는 약한 거죠. 그죠? 막 한 사, 오 퍼센트 막 이렇게 아, 갭 떠서 이제 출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많이 올라가는 상태에서 그럴 때는 차익 실현을 그때 하셔도 괜찮다. 차익 실현 방, 어, 거래량 실리면서 이런 갭 뜨는 날, 어, 음, 빠져나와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화콘덴서 주봉도 보시면 자, 이, 이거는 여기까지 십만 아직 가려면 어, 많이 남았죠. 자, 여기 보면 어, 이 부분을 다 돌파를 했어요. 삼화콘덴서는 더 가, 어, 확실하게 더 갈 확, 어, 갈 확률이 아직 갈 곳이 아직 많이 남았죠. 자, 이 부분. 자, 주봉에서도 보시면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주봉으로 보면 자, 여기를 어, 돌파를 한 거다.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을 지금 어, 돌파를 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도 이렇게 한번 바닥 치고, 자, 올려주고, 어, 바닥 어, 저점이 어, 높아지면서 올리는 그런 부, 부분이다. 그래서 삼화콘덴서도 어, 그 삼성전기는 신고가니까 계속 가져가고, 이건 신고가 내려면 아직까지 많이 남았다. 조정이 와도 어, 매수에 어, 들어가셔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봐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봉 볼까요? 월봉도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타는 그런 부분이죠. 여기 어, 이 부분 어, 저항라인, 월봉상 저항라인들을 어, 다 돌파를 한 상태고, 자, 일 차 어, 저항라인 돌파, 그리고 이 차 볼린저 밴드 상단 어, 돌파, 월봉상 돌파했다는 것은 이런 때까지 어, 보러 올라갈 수 있겠다. 그리고 여기 어, 바닥, 자, 해, 이렇게 삼중 바닥이 어, 딱 여기 쌍바닥 찍고, 그죠? 월봉상 보면 바닥 찍고 바닥 찍은 상태에서 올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저항 맞고 내려와서 저점 높인 상태에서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갈 부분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일봉으로 보셔도 자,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삼화콘덴서. 그리고 이번에는 대덕전자 한번 보겠습니다. 대덕전자도 자, 지지라인이 확실히 있다고 했죠. 여기 어, 자, 여기 상장돼서 이 부분 가격에서 자, 여기 갭 돌파한 상태에서 어, 한번 시세 크게 나왔고요. 다시 어, 어, 내려왔지만 거래량이 어, 없으면서 거래량이 죽으면서 내려왔고 지지 받았고 다시 올렸고 어, 다시 여기 지지, 이 부분이 강한 지지 라인 한 만원대에서 구천 원, 한 만원 정도 라인, 구천 이 라인에서 그렇게 지지 받으면서 올린다. 올렸고 이 부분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이 부분 계속 타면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다. 대덕전자도 아직까지 좀 음, 괜찮다. 어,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여기 딱 보니까 어, 여기 전고점, 이 고점은 넘었고, 그죠? 이 고점은 넘었는데 이 고점 부분에서 저항을 딱 맞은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저항을 받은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저항 받았는데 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어디랑 어디랑 박스예요. 자, 이 부분과 여기 이 고점 사이에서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이 부분 돌파하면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 매물을 먹으면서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올렸고 어, 받고 이제 반대쪽으로 대칭을 이루고 이제 올리겠죠. 그죠? 자, 대덕전자도 어, 괜찮다. 음, 주봉 보시면 바닥하고 상승해주고 바닥 계속 다지면서 해주고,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타면서 아래꼬리 좀 달았죠? 어, 여기서 어, 하락 해줘 한번 해주고, 근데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아직 괜찮다. 이 바닥 여기 이 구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주봉 올리고 오주선 타고 여기에 월봉상도 상승 추세, 저가 매수세가 있다는 그런 표시를 어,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양봉 전환에서 끝난다고 하는 게 훨씬 좋겠고요. 그죠? 앞으로 날짜 많이 남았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 하면 이런 고점 너무 넘어 서로 올라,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